NC 다이노스의 시즌 첫 홈경기 이틀째인 지난달 29일 건물 4층 외벽에 고정돼 있던 알루미늄 구조물 루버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머리를 크게 다친 20대 관중은 병원에서 치료받다 결국 숨졌습니다. 인명피해가 난 사고에도 경기는 계속됐고 관중들을 대피시키지도 않았습니다.
미리 안내 요원을 적절히 배치를 하고 또 관중을 진정시켜서 차분히 안내를 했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NC 측은 관중들이 동요하면 2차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별다른 공지를 하지 않았다고 해명합니다. 추락한 루버는 주차시설을 포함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경기장 곳곳에 설치돼 있어 전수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한편 사고 책임을 놓고 NC 구단과 창원시설공단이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NC 측은 정밀 안전진단과 같은 시설물 관리 운영 부분은 창원시설공단에서 그동안 해왔다는 입장입니다. 창원시설공단은 사고가 난 부착물은 점검 대상에 포함되지 않고 사용 수익 허가 계약서에 야구장의 일상적인 유지와 관리 운영은 NC 구단이 맡는다고 설명했습니다.
깊은 애도를 표하고 NC 구단과 긴밀한 협력으로 사고 수습하고 향후 재발 방지 그리고 모든 안전 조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